은혜로우신 하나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 나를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율법이나 행위로 구원받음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처럼 우리들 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믿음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걸어가는 모든 자리마다 믿음을 굳게 붙잡게 하시어 내 삶 속의 환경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주시는 복음을 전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